안녕하세요. 최근에 쏟아지는 보험 금융기사들. 하나하나 챙겨보긴 너무 바쁘고 그냥 넘어가자니 왠지 좀 불안하고 그러셨죠?
네, 맞아요.
변액보험에 뭉칫돈이 몰린다는데 이상하게 내 건 왜 그대로인지, 또 연말정산은 뭘 선택해야 유리한 건지 궁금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셨을 텐데요. 오늘 저희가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가지고요. 그 복잡한 정보들 사이를 딱 관통하는 어떤 큰 흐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할 작업은 단순히 뉴스 몇 개 요약하는 게 아니에요. 변액보험, 세금, 또 자동차 사고 보상, 건강검진 이야기까지. 언뜻 보면 전혀 상관없어 보이잖아요.
네, 전혀 달라 보이죠.
근데 이 정보들 속에 사실은 보이지 않는 어떤 공통점이 있거든요.
공통점이요.
네, 바로 공식적인 안전망, 그러니까 기본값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신호들이죠. 오늘 이 신호들을 어떻게 읽고 나만의 전략을 세울 수 있을지 그 실마리를 찾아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와, 기본값에 의존하지 마라. 굉장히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그럼 그 첫 번째 신호, 바로 변액보험의 귀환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네, 좋네요.
최근 증시가 좋아서 변액보험 시장에 무려 2조 원이 넘는 돈이 몰렸다고 해요. 아니, 근데 사실 변액보험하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인식이 좀 안 좋았잖아요.
그랬죠. 수익률 안 좋다, 뭐 사업비만 비싸다 이런 얘기가 많았죠.
맞아요. 그런데 왜 갑자기 이렇게 시장 분위기가 확 바뀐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역시 눈에 보이는 수익률 때문이에요.
아, 역시 수익률.
네. 예를 들어 미국 S&P 500 지수가 연초 대비 15% 이상 오르는 것처럼 글로벌 증시가 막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니까 투자자들 심리가 움직인 거죠. 여기에 이제 노후 준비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이런 게 더해지면서 안정적인 보장은 챙기면서 투자 수익도 좀 얻고 싶다 하는 욕구가 변액보험으로 쏠린 거예요.
아,
잠재되어 있던 매력이 시장 상황을 만나서 다시 부각된 셈이죠.
그렇군요. 결국 보이는 수익률이 사람들 마음을 움직였다. 그런데 여기서 기존 가입자분들은 이런 생각 드실 것 같아요.
어떤 생각이에요?
아니, 내 변액보험은 10년이 넘었는데 왜 아직도 마이너스지? 하면서 해지를 고민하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기사를 봐도 전문가들은 섣불리 해지하지 말라고 하던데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랑 맞닿아 있어요.
아, 그래요?
변액보험의 기본값은 그냥 가입해두고 잊어버리는 거지만 그건 이 상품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이 아니거든요. 오래된 변액보험의 진짜 가치는 펀드 변경이랑 추가 납입, 이 두 가지 관리 도구를 얼마나 잘 쓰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음,
이걸 안 쓰는 건 뭐랄까, 스마트폰 사서 전화랑 문자만 쓰는 거랑 똑같아요.
잠시만요. 그 시장 상황에 맞춰 펀드를 바꾸라는 조언은 사실 항상 나오는 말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솔직히 대부분의 일반 투자자들은 그 타이밍 잡는 걸 제일 어려워하지 않나요? 괜히 잘못 바꿨다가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르는 그 뼈아픈 경험 다들 두려워할 텐데요.
아, 아주 정확하고 현실적인 지적이세요.
그래서 오해를 좀 가로잡아야 해요.
뭐예요?
펀드 변경이라는 게 미래를 예측해서 대박을 터뜨리는 타이밍 매매가 아니에요.
아, 그런 게 아니에요?
네. 이건 나의 위험 감수 성향이랑 시장의 전반적인 온도에 맞춰서 포트폴리오를 재조정하는 개념에 더 가까워요.
재조정.
예를 들어서 시장이 너무 과열됐다 싶으면 주식형 펀드 비중을 조금 줄여서 채권형으로 옮기는 거죠. 수익을 일부 실현하고 안정성을 높이는 식으로요. 반대로 시장이 크게 하락했을 땐 오히려 주식형 비중을 늘리는 추가 납입을 통해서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기회로 삼을 수도 있고요.
아하. 그러니까 뭐 점쟁이처럼 시장의 꼭대기랑 바닥을 맞추라는 게 아니군요.
그렇죠.
내가 정해놓은 원칙에 따라 위험을 관리하고 또 기회를 활용하는 도구로 쓰라는 말씀이시네요. 자동차 운전할 때 도로 상황에 맞춰서 기어 바꾸는 것처럼요?
와, 완벽한 비유예요. 고속도로에선 고단 기어를, 시내에선 저단 기어를 쓰듯이 능동적으로 관리하는 거죠. 결국 변액보험은 가입하고 있는 그런 방치형 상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능동적인 투자 수단이라는 걸 이해하는 게 첫걸음입니다.
음.
기본값으로 설정된 채 그냥 내버려두면 제 성능을 절대 발휘할 수가 없어요.
변액보험이든 뭐든 결국 이 장기적인 자산 관리의 핵심은 세금을 어떻게 다루느냐로 귀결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세금 중요하죠.
특히 연말 다가오면 다들 세금 혜택이란 말에 솔깃해지는데 이게 사실 제대로 모르면 함정이 될 수도 있잖아요. 세액공제와 비과세라는 말이 대표적이죠.
네, 맞아요. 둘 다 세금을 줄여준다는 말이지만 혜택을 주는 방식이랑 시점이 완전히 달라서 내 목표에 맞지 않는 상품을 고르면 나중에 후회하기 쉬워요.
어떻게 다른 건가요?
세액공제를 적용받는 연금저축 상품은 지금 당장 내 지갑을 두둑하게 해주는 혜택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아, 당장의 혜택.
네, 내가 낸 돈의 최대 16.5%까지 연말정산 때 세금에서 직접 돌려주니까 당장 현금 흐름이 개선되는 효과가 확실하죠.
그렇죠. 13월의 월급이라고 불릴 정도니까 체감이 확 되죠. 그런데 이런 의문이 들어요.
네.
최근에 저축은행에서 연 5%대 고금리 적금이 나왔다는 기사도 있었는데 이렇게 확실한 이자를 주는 상품이 있는데 굳이 10년 이상 돈이 묶이는 저축성 보험을 선택할 이유가 있을까요?
바로 그 질문에서 비과세 혜택의 진짜 힘이 드러납니다.
아,
변액연금 같은 10년 이상 유지 조건의 저축성 보험이 제공하는 비과세는 미래에 내야 할 큰 세금을 아예 없애주는 혜택이에요.
미래의 세금을 없애준다.
네, 연 5%짜리 적금 물론 좋죠.
하지만 만기가 되면 이자에 대해서 15.4%의 세금을 떼고 받잖아요.
그렇죠. 이자소득세.
그런데 비과세 상품은 10년 이상 유지하면 그 기간 동안 불어난 이자나 투자 수익에 대해서 세금을 한 푼도 안 내요.
그 15.4%라는 세금이 처음엔 작아 보여도 복리로 막 20년, 30년 굴러가면 나중엔 원금만큼 커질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결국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고 싶다면 세금을 떼지 않는 구조가 압도적으로 유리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정확합니다. 더 중요한 건 세금을 안 떼니까 그 세금 낼 돈까지도 계속 원금에 더해져서 재투자가 된다는 점이에요.
아, 그 돈까지도요?
네, 이게 바로 비과세 복리의 마법이죠. 시간이 길어질수록 이 차이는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나중에는 단순히 금리 1, 2% 높은 상품 고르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격차를 만들어요. 여기서도 기본값에 대한 질문을 던져볼 수 있죠. 당장 눈앞에 고금리만 쫓는 게 기본 생각이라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세금 구조까지 고려해서 나만의 자산 증식 시스템을 짜는 건 한 단계 더 나아간 전략인 셈입니다.
나만의 시스템을 짠다. 이 관점을 가지고 다음 뉴스를 보니까 또 다르게 보이네요. 이렇게 숨겨진 규칙이나 한계를 모르면 손해보기 쉬운 분야가 또 있잖아요.
어떤 거죠?
바로 자동차 사고 처리 과정인데요. 사고로 차를 수리했는데 나중에 중고차로 팔 때 가격이 떨어지는 경락손해. 이거 보상받고 싶어하는 분들은 많은데 기준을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태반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금융감독원이 그 기준을 아주 명확하게 정해줬어요. 막연하게 사고 나서 차값 떨어졌으니까 보상해주세요, 이렇게 감정적으로 호소하는 게 아니라 두 가지 객관적인 기준을 모두 충족해야만 해요.
기준이 뭔가요?
첫째, 자동차가 출고된 지 5년 이내여야 하고요. 둘째, 수리비가 사고 직전 차량가액의 20%를 초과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요건을 모두 만족해야 약관에 따른 보상 대상이 되는 거예요.
출고 5년 그리고 수리비 20% 초과. 이 두 가지가 그리고 and 조건이군요.
맞습니다. 둘 다요.
예를 들어 출고 6년 차에 사고가 크게 났거나 3년 된 신차인데 범퍼만 살짝 긁혀서 수리비가 20%를 안 넘으면 그런 보상 대상이 아니라는 거네요.
네, 바로 그거죠.
아니, 근데 이 기준은 왜 이렇게 좀 엄격하게 정해져 있는 건가요? 왠지 보험사가 돈을 덜 주려고 만든 규칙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laughs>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규칙의 이면을 보면 보험사 입장에서 과도하거나 불필요한 분쟁을 막고 일관된 보상 기준을 적용하려는 목적이 있어요.
아, 분쟁 방지.
그렇죠. 만약 기준이 모호하다면 모든 사고에 대해 경락손해를 주장할 테고 그걸 평가하는 사회적 비용도 엄청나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 제도의 좋고 나쁨을 따지기보다 이런 명확한 게임의 룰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아는 것 자체.
네, 이 룰을 알아야 내 권리를 제대로 주장할 수 있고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일 수 있죠.
이것도 결국 기본적으로 다 해주겠지라는 막연한 기대를 버리고 시스템의 작동 방식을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는 교훈을 줍니다.
시스템의 작동 방식을 파악해야 한다. 아, 정말 중요한 말씀이네요. 이런 관점은 우리 건강 문제에도 똑같이 적용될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이번에 자료를 보면서 가장 충격받았던 뉴스인데요. 우리가 매년 받는 국가 건강검진에 흉부 엑스레이가 폐결핵 진단에 거의 효과가 없다는 통계가 나왔어요.
네, 저도 그 기사 봤어요.
지난 5년간 8천만 명이 넘게 검사를 받았는데 양성 판정률이 고작 0.005%였다고 해요. 0.005%요?
네, 저도 그 수치를 보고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건 국가검진 시스템이 쓸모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오해하면 안 됩니다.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네, 흉부 엑스레이는 폐결핵이라는 특정 질병을 대규모 집단에서 저비용으로 걸러내기 위한 공중보건의 도구예요. 하지만 이 통계가 우리 개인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아주 명확하죠.
어떤 메시지죠?
국가에서 해주는 기본 검진만 받으면 내 건강은 괜찮을 거야 라는 믿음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라는 겁니다.
와, 듣고 보니 약간 배신감마저 드는 기분이에요. 저는 매년 국가검진 받고 이상 없음 결과지 받으면 괜히 안심하고 그랬거든요.
다들 그렇죠.
마치 건강 성적표를 잘 받은 것처럼요. 그런데 그게 폐 깊숙한 곳에 숨어 있는 작은 암세포까지 괜찮다는 뜻은 전혀 아니었던 거네요.
바로 그거예요. 국가의 기본 안전망은 말 그대로 최소한의 가이드라인일 뿐 개인 맞춤형 정밀 진단이 아니에요. 암이나 다른 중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려면 CT, MRI, 내시경 같은 훨씬 정밀한 검사가 필수적이죠. 그리고 이런 검사들을 경제적 부담 없이 제때 받으려면 결국 그걸 뒷받침해줄 재정적 준비, 즉 진단비나 수술비 같은 보험의 역할이 중요해지는 거고요.
아, 결국 보험으로 연결이 되는군요.
네, 최근 삼성창원병원이 간호 간병 통합 서비스 우수기관으로 선정됐다는 기사도 있었는데 이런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막상 필요할 때 제대로 이용하려면 결국 돈이 필요하거든요. 기본 검진이라는 기본값에 안주하지 말고 내 건강을 지키기 위한 나만의 적극적인 계획과 준비가 필요하다는 아주 중요한 시그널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와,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기본값을 넘어서 나만의 전략을 짜라는 하나의 줄기로 모든 게 꿰어지는 느낌이 드네요.
네, 그렇죠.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 변액보험은 가입만 해두는 기본값에 머물지 말고 시장 상황에 맞춰 펀드를 변경하고 추가 납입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투자 상품이라는 점.
둘째, 세금 혜택은 현재의 절세, 즉 세액공제와 미래의 면세, 비과세라는 두 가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장기적인 재무 목표에 맞춰 현명하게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한다는 점.
눈앞의 이익이라는 기본값만 쫓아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동차 사고 보상이나 국가 건강검진처럼 정해진 시스템의 명확한 규칙과 현실적인 한계를 알아야만 막연한 기대를 버리고 제대로 대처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는 점까지 짚어봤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다룬 뉴스 중에는 미국 연준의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불분명해졌다는 소식도 있었어요. 시장의 불확실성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죠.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 볼 때 청취자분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질문이죠?
나의 금융계획은 이처럼 예측하기 어려운 금리 변화나 시장 상황에 흔들리지 않을 만큼 안정적인 부분과 성장을 노리는 부분 사이에 건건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까? 앞으로 새로운 금융계획을 세우시거나 기존의 계획을 점검하실 때 이 질문을 가장 먼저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길 권합니다. 기본값으로 주어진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직접 지도를 그리고 길을 만드는 그런 과정이 되셨으면 합니다.